안녕하십니까. 경북주간뉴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현정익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철강산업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 포항 소식과 함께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철강산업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철강 거점센터가 포항에 들어섭니다. 철강 거점센터는 지역 철강산업의 침체 위기를 극복하고 재도약을 선도하는 거점 플랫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철강 기업들에게 장비와 기술을 지원하는 포항철강 거점센터가 이 일 착공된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철강 거점센터는 올해부터 사업비 총 천삼백오십사억 원을 투입해 경북도의 철강산업 기술 개발 사업의 핵심 시설을 추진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포항철강 거점센터 착공은 지역산업뿐 아니라 국가 철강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초석을 놓는 것이라며 거점센터가 철강산업의 경쟁력 확보와 산업단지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경북도는 장비와 기술을 철강 중소기업들에게 지원해 기술 혁신과 가치 품목 전환을 돕도록 하는 등 국내 최고의 철강 전문 지원 시설이 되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도가 어르신들이 일자리 사업을 통해 만들고 재배한 상품들을 선보이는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워크숍도 함께 개최해서 노인 일자리 사업의 생생한 경험을 전달하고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삼 일부터 양일간 경북도청 가온마당에서 어르신 일자리 사업 생산품을 전시 판매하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총 열다섯 개 시니어 클럽 기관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생산품 전시 및 판매와 함께 어르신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 및 관계 공무원 워크숍도 함께 개최됐습니다. 판매된 생산품에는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빵과 수제청, 참기름 및 각종 수공예품과 직접 재배한 농산물 육십여 종이 있으며 이는 모두 원가로 판매됐습니다. 박세은 경북도 어르신 복지과장은 앞으로도 어르신 일자리 창출과 확대를 통한 복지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최근 경북도가 이 같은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건 관계자 모두의 열정 덕이다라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성주군에서는 지역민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돕기 위해 노년은 즐겁다 우리 마을 학교를 개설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난 사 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열세 번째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새마을문고 성주군 지부는 지난 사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일 년 노년은 즐겁다 우리마을 학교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수료식 편지글 낭독에서 선남면 이원길 어르신은 어린 시절 배움에 대한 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어 너무 기쁘다며 이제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날 수 없어 아쉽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앞서 우리마을 학교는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프로그램을 개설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로 열세 번째 수료를 완주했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우리마을 학교 수료생분들이 지역사회에 존경받는 원로가 되시길 희망한다며 앞으로도 노년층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영주시가 경북 동북지방행정협력회 정기회를 열었습니다. 이 소식은 영주미디어에서 전해드립니다.
경상북도 영주시는 지난 오일 국립산림치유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경북 동북지방 행정협력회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회에서는 경북 동북지방 치유클러스터 조성전략 중간보고회를 갖고 이를 차기 대선 후보 공약사항으로 건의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안건에는 대선 후보 공약 공동대응, 이천이십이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공동 홍보부스 운영, 축제 품앗이 활성화, 이천이십이 웰니스 페스타 등으로 이날 회의를 통해 공동발전을 위한 협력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에 장욱현 영주시장은 시군 간 협력을 바탕으로 국가 균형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겠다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상주시의회 제이백십 회 임시회가 총 십삼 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폐회했습니다. 이 소식은 상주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상주시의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는 시민들을 위해 민생과 직결된 현안 사업 추진에 큰 관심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부서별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제칠 차 본회의까지 진행했습니다. 또 내년도 상주시 주요 추진 사업의 부당한 부분을 지적하며 시민의 편익 증진을 위한 대안 제시에 힘썼습니다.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의결한 열일곱 건의 조례안과 일반 안건 중 열여섯 건은 원안 가결됐고 이천이십이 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건은 수정 가결됐습니다. 이상 채널 영남 상주방송 아나운서 정혜은입니다.
경북도의회가 문기혁 안동의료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회의를 열고 인사검증 경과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안동의료원장 후보자 인사검증위원회는 지난 사 일 문기혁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회의를 개최하고 경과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도의회 소속 여덟 명과 의장 추천 세 명 등 열한 명으로 구성된 인사검증위원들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공공의료에 대한 도민의 기대가 남다른 만큼 후보자에 대한 철저한 검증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미애 의원은 후보자를 검증하기 위해 구체적인 자료 제출이 필요하며 학회 추천서를 추가로 받는 등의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안동의료원이 이 차 경북 북부지원의 의료원으로서 목표 설정을 명확히 해야 한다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인사검증 경과보고서에는 경북 북부지역 의료원인 안동의료원장 후보자로서 도덕성과 전문성, 직무 수행 능력 등이 미흡하다는 의견을 담아 최종 채택했습니다.
이것으로 경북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